하나, 자, 너무 빨리 보내지 마세요. 이제. 그러니까 이게 약간 느낌상, <laughs> 그죠? 회전이 먹을 수 있는 시간을 줘야지. 그냥 바로 밀어버리면 어떡해. 자, 끌어당겼다가 쫙. 그렇지. 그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 자, 너무 빨리 보내지 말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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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잡아서 쭉, 쭉, 오케이. 그죠? 봐봐, 지금같이. 그죠? 오히려 밀린다고요. 회전이 먹을 수 있는 시간을 좀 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착, 착, 착. 그죠? 당겨서, 살짝 당겨서. 그냥 다시. <clears throat> 하나, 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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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좋네요, 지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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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지금처럼 돼야죠. 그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빨리 보내는 것도 좋긴 한데 너무 빨리 보내면 회전이 먹을 시간이 없잖아. 그래서 당겨서 회전이 먹을 수 있게. 쇼트. 쇼트는 빨리 보내셔도 돼요. 쇼트는 어차피 회전이 먹을 게 아니잖아. 그죠? 그냥 탁탁탁탁. 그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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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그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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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죠? 그냥 탁탁탁탁. 그죠? 어차피 얘는 회전을 먹일 수는 없으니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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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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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따, 따, 따. 오케이. 탁, 탁. 그죠? 간결하게 나왔죠? 먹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쫙. 둘. 오케이. 이게 공이 돌아요. 이렇게 돌아. 그죠? 반듯하게 와야죠. 돌지 않게. 예, 이렇게 감지 말고 반듯하게. 빵, 빵, 그렇지. 반듯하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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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듯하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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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여기 잠깐 돌리지 말고 반듯하게. 자, 서브 누세요. 자, 불규칙.